1. 콩나물 왜 항상 물에 잠겨 있을까? 여러분 마트나 시장에서 콩나물 보면 항상 물에 잠겨 있죠? 사실 콩나물은 햇빛이 닿으면 초록색으로 변해서 우리가 익숙한 노란색 콩나물이 아니게 됩니다. 또 물을 끊으면 바로 숨이 죽어버리죠. 그래서 콩나물은 항상 물속에 있어야 하고 우리 조상님들은 이걸 지혜롭게 이용해서 겨울철에도 신선한 채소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냉장고 이전 시대의 생명 연장 기술이었죠. 2. 임금님 수라상에도 오르던 서민 음식. 콩나물이 서민들만 먹던 음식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조선시대 임금님 수라상에도 자주 올랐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해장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이죠. 왕이 술을 마시고 난 다음날 콩나물국은 빠질 수 없는 메뉴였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술 마신 다음날 콩나물국밥을 찾는 건 그 오래된 지혜가 이어진 셈이죠.